대답이 길어지시면 오늘, 오늘 하루 말고 추가로 더 진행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실 말씀이 많으신 만큼. 어, 방미통위 후보자가 되신 거는 언제쯤이고 누구로부터 연락을 받으셨습니까?
예, 제 뭐 인사 지정을 받아서 청문회에 임하고 있는 후보자로서 인사 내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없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략하게. 그게 왜 말씀드릴 수, 말씀 못하는 겁니까?
예, 인사
언제, 언제 연락을 받았는지, 언제 후보자의 에, 저기 추천이 됐는지 이런 것도 얘기를 못합니까?
뭐 십일월 중순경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십일월 중순경 누구한테 연락받았습니까?
예, 인사 아, 비서관으로부터 연락을 받.
그랬습니까? 음, 혹시 대통령실 김현지 제일 부속실장한테는 컨펌 받았습니까?
예, 그런 적 없습니다.
그렇습니까? 아니, 컨펌을 받았으니까 여기 계신 거 아닙니까?
제가 답변 드릴 사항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어, 지난번에 보니까 본회의장에서 어, 찍힌 민주당의 문진석 의원의 휴대전화 화면을 보니까 어, 일개 민간협회 회장 자리도 어, 김현지 제일 부속실장의 컨펌이 필요한 자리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괜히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피피티 한번 보시겠습니까? 어, 김남국 비서관의 얘기를 보니까 강훈식 비서실장 한 사람의 컨펌만으로는 안 되겠더라고요. 보니까 이 현지 누나의 컨펌도 받아야 되는 것 같던데, 안 그러면 여기 현지 누나 이름이 나올 일이 없지 않습니까? 어, 보십시오. 문진석 의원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더불어민주당의 원내 수석 부대표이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친명 칠 인회의 핵심 멤버 중 한 사람이라고 알려진 분 아닙니까? 이런 친명계의 핵심 인사조차도 어, 현지 누나한테 컨펌 받아야 하는 그런 실세가 현지 누나인데, 일개 민간협회 회장 자리조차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권력이다라는 걸 대국민 인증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분인데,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그겁니다. 여기 계신 더불어민주당 여당 의원님들도 후보자님이 추천된 배경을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분께서 서면 질의로 후보자님께 여쭤보셨더라고요. 추천되신 배경이 뭐냐고. 아, 알고 계시죠?
예, 서면 질의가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제, 제가 보기에는 이 여당 의원님들도 어떻게 추천되셨는지 잘 모르시는 것 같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한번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대통령실의 김현지 부속실장 혹은 강훈식 비서실장님에게 컨펌 받았습니까?
예, 없습니다.
없습니까? 나중에 이 답변이 거짓으로 드러나게 되면은 어떻게 책임지시겠습니까? 책임지고 뭐 사퇴라도 하시겠습니까?
뭐 후보자로서 또 사퇴를 언급하는 것도 예의가 아닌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 예, 최선을 다하셔야죠. 그리고 시간이 남아서 말씀을 좀 드리면 어느 존경하는 여당 의원님께서 제가 참 존경하시는 분인데 윤석열 정부 삼 년간 많은 국가기관이 무너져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시면서 그런 사례로 지난 구월에 없어진 방통위의 사례를 들었습니다. 그렇죠? 어, 물론 윤석열 정부가 참 아, 잘 못했습니다. 일을. 저도 너무나도 참담하고 안타깝습니다. 당시에 여당 의원이었던 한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참 너무나도 아쉽고 실망스럽기도 하고 답답합니다. 후보자님은 왜 윤석열 정부가 그렇게 무너져 있었는지 알고 계십니까?
개인적으로 어, 안타깝게 생각하고 헌법학자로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어, 비판 활동들을 해왔습니다.
예. 어, 어, 어떻게, 어떤 논조로 비판을 하셨습니까?
예, 예, 헌법학자로서 어, 그, 어, 헌법과 법률에 따른 공권력의 집행이 있어야 하는데 그런 부분에 많은 아쉬움이 있었다라고 비판해왔습니다.
음, 그 당시에 윤석열 정부의 상태가 어떤 상태였는지 아십니까? 예산도 하나 자, 자, 그 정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어, 민주당의 발목 잡기로 인해서 여, 예산 하나도 제대로 처리 못하는 식물 정부 상태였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마비를 넘어서 국정 마비를 넘어서 거의 국정 붕괴 수준이었어요. 어, 고위공직자들, 그러니까 정무직 고위공직자들에 대한 탄핵안이 발의된 것만 해도 삼십 건이 넘습니다. 알고 계시죠? 이렇게 국무위원들에 대한 또 공직자, 고위공직자들에 대한 이렇게 무차별 탄핵안 발의, 국회가 하는 것들, 헌법학자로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알고 있습니다.
적절하다고 보십니까?
예, 직무수행상 헌법과 법률을 위반 행위에 대해서는 국회가 탄핵소추를 할 수 있는 헌법상의 권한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윤석열 정부가 그런 점에서 많이 미흡한 점이 있었다라고 비판해 왔습니다.
그렇게 비판해 왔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이제 어, 방통위가 마비된 것이 방통위의 일부 책임이 있는 정무직 고위공직자가 정치적 편향성이 심각했기 때문에 그랬다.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가 방송을 장악하려고 했기 때문에 에, 이렇게 된 것이다. 그렇게 에, 방통위가 마비가 됐고 결국에는 뭐 제 기능을 못한 것이다. 그러면서 이인 체제로서 하지 말았어야 될 어, 의결들을 이백 몇 건이나 처리를 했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면 같은 논리로 지금 이제 후보자님께서는 윤석열 정부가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제대로 일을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국회가 그와 관련해서는 어, 탄핵안을 발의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후보자께서도 같은 논리로 방미통위에서 정치적 편향성, 정치적으로 편향되지 않게 일들을 잘 하실 수 있습니까?
저는 그를 각오로 이 자리에 임했습니다.
근데 지금 국민들께서 다 보고 계시는데 지금 얘기하시는 거 보면은 정치적으로 한쪽으로 기울어진 발언을 계속 하고 계시거든요.
저는 정치적으로 기울어진 발언을 하는 게 아니고 헌법적으로 기준에 따라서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객관적이라는 판단은 어떻게 어떤 근거로 나오는 겁니까?
제가 헌법의 기준으로 해서 칼럼이나 논문을 통해서 그리고 사회활동을 통해서 활동을 해왔고.
어, 그, 그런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좀 이따가 추가 질의에서 그 후보자님께서 쓰신 칼럼이라든가 어, 논문이라든가 학술 논문 이런 것들을 가지고 후보자님의 정치적인 어떤 중립성으로 지킬 수 있, 있으신 분인지 한번 더.